뭐 하자.
네. 안녕하세요. 아, 인사드릴까요?
단체 인사요?
네.
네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1, 3.
안녕하세요,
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.
아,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 안녕.
안녕 안녕.
야, 공격 나도 주지 하나만. 아니,
야, 이 친구 화살 충실한데?
아, 마실 거.
유일하게 저희 노래 중에서 차 타면서 돌아가면서 듣는 게 이토예요. 이토랑.
오.
예전엔 괴물도 좀 많이 듣긴 했어요.
디스크 안 들어?
디어 스푸트니크도 많이 듣지. 당연히 그거는 당연한 거고.
네가 써놓고 안 되면 어떡해?
그러니까 그거는 당연한 거고. 당연한 거라 얘기를 안 한 거야.
교환 얘기도 안 들어?
교환 얘기도 당연히 듣지. 난 이게 두 개는 너무 당연해서 얘기를 안 한 거라니까.
너무 당연해서 다 얘기를 안 한 거구나.
그러니까.
안 듣는 게 뭐야?
그래, 뭐.
그러니까 솔직히 뭐 다 듣긴 해요.
<laughs>
이 CD로 말할 것 같으면
뭐야? 뭐예요 저게?
뭐야 이건?
이게 뭐야?
너 뭐야?
너 뭐야? 너 누구야?
너 뭐야? 왜 나랑 블루투스 돼 있어?
그러니까 왜
뭐지?
이게 나는 모르는 유튜브 밈인가 이게?
연결됐지?
아니야, 유튜브 아니야.
아니야!
그냥
아니야?
나 그냥 이 앨범을 이제 소개하려고.
아, 지금 방금 맞은 거야?
소개해주려고.
아, 너희 둘이 맞춘 줄 알았어.
<laughs>
아, 난 뭐, 내가 모르는 밈 같은 건 줄 알았어.
뭐지? 아니야. 뭐지?
신기하다.
네.
그러니까.
밈이라면 지지 않는데.
여러분 같이 몇 년을 살면 이렇게 해도 돼요.
아, 넌 뭐해 옆에서 계속.
아, 앨범이 너무 예쁘니까.
카오틱 원더랜드입니다.
네, Chaotic Wonderland.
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제가 깃털을 먹은 날이 그날이에요.
아, 맞아 맞아요.
아, 맞아.
네, 뮤비 찍다가 안무씬 때 깃털이 날리는데 그게 쏙 들어가 버릴지 몰라요.
네.
나도 근데 들어갔었는데 진짜 기분 더러워요.
아,
아니, 그지.
아 진짜 기분 누구 털인지도 모르잖아. 그 심지어
아니 깃털이잖아. <laughs> 깃털이 아니야.
깃털인데.
어떤 까마귀 털일지 비둘기 털일지 내가 어떻게 알아.
그러니까. 아.
아, 근데 진짜 약간 그 진짜 별로야. 그리고 그 인공을 만든 걸 수도 있고 그냥 에어샷 하나 들어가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기분 나쁨이었어.
그치.
근데 깃털 진짜 막 요만한 깃털이 아니고 진짜 뭐 요만했잖아 거의.
컸어. 컸어.
저 이거 삼켰다길래 어떻게 삼켰어?
맞아요.
이러는데 옆에서 범규도 같이 삼켜갖고 같이 캑캑거리고 있길래.
아니, 들숨하고 립을 하는데 쏙 들어가더라. <laughs>
So?
범규 손에 뭐야? 역시 이걸 또 설명해야겠죠. 우리 범규 형.
이거요?
아니 아니 저 공.
알고 싶어요?
아, 그렇습니다.
이 앨범으로 <laughs>
앨범 말한 줄 알았지?
이 앨범으로 말할 것 같으면.
말했으면 우리 거의 약장수 아니야 이 정도면?
아, 안 돼.
오!
이거요? 이게 뭐냐면,
아, 거기다 눈 그려보자.
와, 오반데?
야.
와, 오바야. 야.
원래 이러고 노는 거지. 저희가 또 미니게임을 준비했죠.
네, 맞아요.
농구 게임이에요, 농구 게임.
오빠들의 MBTI가 뭐예요?
와, 나 저러고 있었어? 좀 별로다.
ISTP입니다.
저는 아이돌이요. 죄송합니다. 아, 진짜, 진짜 죄송해요. 아, 해보고 싶었어요. 아니, 아, 진짜 아, 미안하다. 야.
아이돌이에요? 아니면은 미국식 이름이에요?
조용히 해.
<laughs> 재미없다. <laughs>
자, 지금
믿고 있다고 형. <laughs>
모아분들 현재 지금 범규가 140이고 저하고 태현이하고 130, 그다음 휴니가 90점으로 꼴찌거든요.
그렇다고 합니다.
네.
곧 휴닝 스크림 들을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
슈팅 스크림.
아, 잠깐만.
자, 준비됐나요?
아, 오케이. 감 잡았어.
재미를 위해서 저는 안 보고 있겠습니다.
오!
그래.
그래, 휴닝 보지 말아봐.
저 소통하고 있을게요.
고!
<laughs>
우리 스타하고 있어요.
아, 나 이거 보고 있을게.
재미를 위해서.
자, 10점.
야, 휴닝아 너 큰일 난 것 같아.
아니야, 그런 말 하지 마. 농담도 참.
와, 오, 오, 오,
아니, 너는 그 점수를 안 쳐준다.
20점.
오, 오,
25.
재밌어?
오,
30.
네.
오, 오.
이게 내기를 하니까 되게 무서워요.
<laughs> 휴닝아.
85 되면은 멈춰봐.
45. 휴닝아 끝났어 너.
<laughs> 멈추고 조용해져.
<laughs> 야, 아닐 수도?
65.
아니야, 시간 많아.
70.
내가 봤을 때 이미 망한 것 같은데 그냥 뭐.
75.
휴닝아, 나 80인데?
90원 만들고 90원 만들어야지. 어?
85.
눈 감고 해봐, 눈 감고.
잠시만 형.
<laughs>
100, 120.
썸네일 따버려.
와, 심지어 130 맞. 와, 110.
오케이.
와, 뒤에 다 들어갔는데.
네, 수빈이 형 120입니다.
와, 휴닝아.
아, 오늘 오는 자 교훈.
휴닝아, 가자.
실력이 없으면 첫 번째로 하지 말자.
<laughs>
첫 번째로 한다고 꼴찌를 안 하는 건 아니다.
가 아니다.
그래. 아, 오징어 게임도 보면은 첫 번째로 가고.
오늘의 교훈. 그렇네.
자.
가자, 휴닝아.
저 집행할까요?
네, 집행하게.
갔다 오겠습니다.
그냥 한 명씩 갔다 올게요. 왜냐면 그 모두 보면 안 되니까.
아, 바로 여기 앞에서 할게요. 여기.
그래요, 그래요.
딱 여기서.
아, 네.
네, 지금 거기 안 보인다 딱.
우리는 여기서
일단 이거는 내가 제일 약하거든요.
아, 예, 안 보여야 되니까.
내가 이걸로 먼저 때릴게요.
중계석을 한번 봐봅시다 우리가.
아, 나
자, 이거는 약하니까.
ASMR.
모아분들 게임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
아니, 고를래? 이거 맞을래?
네, 저희는 정말 즐겁게 항상 이러고 놉니다.
이거 맞을래?
저희 평소에 이러고 놀아요. 괜찮아요.
진짜?
네, 평소에 더 세요.
후회 없어?
이걸로 통일했으니까 이걸로 받겠습니다.
그래서 여기 최범규 브릿지 보여줘가 있거든.
맞네.
자, 이제 브릿지 불러주면 돼. Zero by One Love.
아니 빨리 빨리 여기서 브릿지 이거 쳐야 돼.
<laughs>
<laughs>
어?
야, 브릿지야.
여기서 브릿지 하라고.
이거 보여달란 거 아니야?
아니, 그거
<laughs>
이거.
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아니 아니에요, 그거 아니에요.
다른 브릿지.
네.
둘 중 하나 골라. 이 브릿지 만들든지 아니면 Zero by One Love Song bridge 불러주든지.
이 브릿지가 뭐야?
브릿지 할 줄 몰라요?
이거 그 다리 이렇게 만드는 거.
꺾는 거.
레인보우.
알지. 그걸 어떻게 해, 봐.
그럼 브릿지 불러주세요.
아이
범규 썸네일 따야죠.
아, 맞다. 야, 썸네일 따자.
1등이잖아요.
야, 따자. 저 앞에 가 있어.
아, 1등 썸네일부터 따자.
우리 좀 빠져 있어줄까?
빠져 있어야겠구나.
공조 공.
아, 공.
빠져 있어줄게.
그래, 야, 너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 와봐.
하나 더.
우리 잠깐 빠져줄게.
아, 무슨 썸네일이지?
좋아 좋아.
자, 얼굴 체크. 비슷하네.
기대돼.
아! 아, 안 돼.
야, 대박인데.
진짜? 그거 썸네일로 쓰게?
그 있잖아, 톰과 제리 보면 톰이 눈에 계란 벗겨갖고 거기다가 제리가 눈 그려주잖아, 눈동자.
오케이.
오케이, 됐어?
네.
만족스러워요?
너무 만족스러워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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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근데 내가 뭐였으면 궁금해서 누를 것 같긴 하다.
이게 뭐지?
이게 <laughs> 너 너무 잘생겼어.
들어갈 수밖에 없어.
연준이가 내 댓글을 보면 눈썹을 밀겠다. 바로 밀어주세요.
오케이. 네, P A N U.
그
네,
네,
위버스의 샵 연준아
올려주세요.
샵 연준아
언더태그
네.
모나리자 됐어 이렇게.
아 언더슬래시.
밀었다 연준아. 네.
내 댓글을 보면 눈썹을 밀겠다. 네, 제가 확인했습니다.
네.
약속 지켜주세요.
네. 발가락으로 피아노 쳐줄까?
영상 올려주시면 저희가
궁금하긴 하다.
다.
볼게요.
샵 발가락 피아노로
아, 우리는 안.
네.
위버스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볼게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